이번에는요, 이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준 아이디어, 휴먼 이노베이션상 시상이 있겠는데요.
공덕역.
전방 200m 앞 좌회전입니다.
우와. 저 핸들에 들어오는 거예요?
앞으로도 더
청각장애가 있으신 기사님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 유리창에 홀로그램 같은 게 뜨는 거예요?
보셨군요.
네.
예. 자세한 얘기는 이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2019년 전 세계인에게 큰 감동을 안긴 따뜻한 기술력, 조용한 택시에게 휴먼 이노베이션상을 수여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자, 앞서 보신 영상은요, 지난 8월 광고계 칸 시상식인 칸 라이언즈 시상식에서 커뮤니케이션 트랙 디자인 부분 은상을 수상, 너튜브 조회수 1,500만 뷰를 돌파한 조용한 택시 프로젝트 영상입니다. 2017년 국내 H사 자동차 그룹이 개발한 청각 장애인을 위한 차량 주행 지원 시스템 ATC를 바탕으로 한 기술인데요. 자동차 외부에 장착된 오디오 센서가 도로 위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소리를 인식해서 알려주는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서 뒤에서 차량의 경적 소리가 들려오면 유리창 디스플레이에 정보 이미지가 떠오르는 거 보이시죠?
음.
그리고 도로 위 장애물과의 거리도요, 자동으로 감지해 진동의 세기로 운전자에게 알려준다고 합니다.
청각장애가 있으시면 사실 운전하기가 좀 힘든데 그분들에게 진짜 유용한 기술이네요, 이게.
그러네요.
주변의 소리를 다 몸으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거니까요.
음.
그래서요, 서울시 1호 청각장애인 운전자 이대호 씨에게 여러 고충을 듣게 된 국내 H사 자동차 그룹이 신기술을 통해 조용한 택시 프로젝트를 선보이게 된 겁니다.
네.
좀 이렇게 따뜻한 기술이 더 많이 개발됐으면 좋겠어요.
기술력도 놀랍지만 저 생각 자체가 너무, 그죠? 대단하네요.